Recording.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심으로 부활을 경험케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윤기섭 장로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오늘 아침에도 또 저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기별을 확인하며 우리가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로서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살아남은 이들 줌 새벽 기도회 제삼 장 세 번째 시간으로 아담과 하와가 경고를 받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의 무리를 모으셔서 장차 들어올 듯한 죄악을 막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셨습니다. 하늘 회의에서는 천사들이 에덴을 방문하여 원수에게서 오는 위험에 대하여 아담에게 경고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두 천사는 우리의 시조를 방문하기 위하여 급히 날아갔습니다. 순결한 부부는 그 천사들을 천진난만한 기쁨으로 영접하여 하나님께서 많은 것으로 아낌없이 풍부하게 주신 것에 대하여 큰 감사를 표시하였습니다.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모든 것을 저희 마음껏 즐길 수 있으며 또 모든 것이 저희의 모든 욕구에 꼭 적합하게 만들어진 듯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축복도 귀히 여긴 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고 하늘의 천사들과의 교제였습니다. 이는 그들을 만날 때마다 아름다운 에덴 동산의 경치 가운데 새로 발견한 것에 관하여 그들에게 말할 것이 많았으며 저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없는 여러 가지 사물에 관하여 물을 질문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이 알고 싶어하는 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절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또 그들은 사단의 반역과 타락에 대한 슬픈 역사도 알려주었습니다. 그 천사들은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 순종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한 표가 되도록 했다는 것과 거룩한 천사들도 하나님을 순종하는 조건 아래서만 고상하고 행복한 지위를 유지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사람들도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기만 하면 무한한 행복을 누릴 수 있지만 불순종하면 그들의 높은 지위를 잃고 절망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천사들은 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시리라는 것, 즉 하나님의 뜻을 어길 능력을 저희에게서 제거하지 않으셨으며 그들은 순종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도덕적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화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보신 한 금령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어기면 그들은 반드시 죽을 것이었습니다. 천사들은 아담과 하와에게 그리스도의 버금가는 가장 높임을 받던 천사가 하늘 천사들을 다스리기 위하여 제정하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것과 그 반역 행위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것. 그 결과로 반역한 무리가 하늘에서 추방되었고 그와 합세하여 크신 하나님의 권위에 이, 이 의를 제기한 모든 천사들도 추방당하였고 또 이 타락한 원수는 하나님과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 관, 아들과 관계되는 모든 일에 원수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에게 사단이 그들을 해치려고 한다는 것과 장차 이 타락한 원수와 더불어 접촉하게 될지도 모르므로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고 있는 한 사단은 그들을 해할 수 없을 것인데 이는 만일 필요하다면 사단이 어떤 모양으로도 그들을 해할 수 없도록 하늘의 모든 천사가 그들을 도와주러 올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사단은 항상 저희를 괴롭히고 어지럽게 하고 교란시킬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만일 저희가 사탄의 첫 암시를 물리치고 확고부동하게 선다면 그들은 하늘의 천사들처럼 안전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유혹자에게 굴복하면 높은 천사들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저희도 또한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저희는 저희의 범죄의 형벌을, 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 자신만큼 거룩하며 그분은 천지의 모든 거민들에게 절대적으로 순종을 요구하셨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하와에게 이 타락한 원수를 만날지도 모르니 자신의 일에 몰두해 남편의 곁을 떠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주었습니다. 만일 서로 헤어져 있게 되면 함께 있을 때보다 훨씬 위험하게 됩니다.
천사들은 저희에게 사단에 관하여 주신 하나님의 교훈을 잘 지키라고 당부하였습니다. 이는 완전한 순종 속에서만 완전을, 안전을 얻을 수 있고 또 그렇게 할 때만 타락한 원수도 저희를 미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순종 속에서만 뭘 얻을 수 있어요? 안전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네요. 하나님께서는 사단이 계속하여 이 순결한 부부를 유혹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탄은 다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곁에서만 그들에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저희가 절대로 하나님의 명백한 명령을 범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것이 그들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천사들은 아담과 하와와 함께 성스럽고 아름다운 선율의 음악을 노래했습니다. 저희 노래가 복된 에덴에서 흘러나올 때 사탄은 그들이 성부와 성자를 기쁨으로 찬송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노래를 듣자 사탄의 치기와 증오 그리고 악의는 더욱 끓어올랐습니다. 그는 아담과 하와를 충동하여 불순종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즉시 그들에게 내려져 저희 창조주에게 드리던 찬송의 노래가 증오와 저주의 노래가 되게 하려는 자기의 열망을 그의 부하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아담과 하와에게 경고하신 천사들에 대하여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음수거를 해제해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 깨달은 것, 또 결심하는 것, 그것을 이 시간에 간단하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실까요?
네, <clears throat> 사단의, <clears throat> 사단의 유혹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굳게 서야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점순 집사님 음수거 해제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박점순 집사님, 네, 음수거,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사단의 그 계략에 빠지지 않는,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생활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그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모시면 예수님은 사단을 이겼기 때문에 능히 우리를 구해 주십니다. 근데 우리 스스로 해결하려고, 아이, 다른 사람 몰라도 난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어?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어라고 자만하게 되면 결국 선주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그 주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시고 순종을 요구하셨거든요. 오늘 그 말씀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반 일월교회 분들은 멸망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수 천국, 불신지옥. 멸망을 얘기하면서도 지옥을 얘기한다는 건 이건 맞지 않는 겁니다. 멸망은 오늘도 얘기했지만 어, 순종하지 않으면 죽음이거든요. 그렇다면 죽음은 사라짐이에요. 근데 멸망이라고 하지만 영원히 지옥불에서 타고 있다는 것은 존재를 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건 말이 맞지 않는 겁니다. 아, 이런 잘못된 교리로 세상을 혼란스럽게 얘기해서 천주교를 비롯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많은 혼돈을 가져왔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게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진리를 멀리하게 만드는 이 역효과의 부작용이 생겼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제 전도 어, 내용 구성을 할 때 이 부분을 항상 먼저 강조를 합니다. 아, 자유의지를 주어, 주셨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다. 나만 믿어라. 아, 이렇게 모순되는 것이 어디, 어디 있겠습니까? 아, 자유의지를 주었으면은 어, 하나님을 거부할 권리를 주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 권리를 그 행사를 해서 하나님을 거부했으면은 하나님께서 어쩌 안타깝지만은 그들을 천국에 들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리고 사라지게, 태어나지 않은 것처럼 어, 그렇게 해서 어, 사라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인데 영원히 사라지지도 못하게 고문해서 지옥불에 둔다. 이거는 잔인한 하나님, 예, 그 앞뒤가 맞지 않게 겉으로는 자유의지를 주었지만은 실제로는 나만 바라봐라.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고통을 주겠다. 아, 이런 하나님의 모습으로 잘못 나타나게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은 이거는 아, 이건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그 억울한 누명을 씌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런 점을 우리가 잘 알고 멸망, 멸망을 얘기할 때는 항상 이게 사망이라는 것을 천국을 주어주지 않을 뿐이라는 사실을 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죠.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윤기섭 장로님.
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천사들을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어, 그들이 알고 싶어하는 것 이런 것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그 하늘에서 사단이 반역한 것 이런 것도 가르쳐 주고요. 그 다음에 사단이 그들을 해치려 하니까 항상 경계하고 있어라. 그리고 부부가 서로 떠나지 말고 함께 있으면 음, 위험에 빠질 그런 상황에 덜 접촉하게 되고 혼자 있으면 어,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이렇게. 그래서 천사들은 이렇게 어, 우리들을 늘 저 지켜주고 그 다음에 우리들에게 하늘의 뜻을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 하늘에서부터 오는 경고를 무시하고 거부하고 위험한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된다 그러면 우리도 넘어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여기 있는 말씀 가운데 어, 사탄은 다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곁에서만 접근할 수 있었다. 그래서 사단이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우리가 늘 있고 위험 가운데 우리가 일부러 가지 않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우리 스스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예수님 안에 계시면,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 안에 있고 어떤 위험이 있을 때는 서로 믿는 자끼리 서로 함께 있어서 서로에게 힘을 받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럴 때 우리가 더 믿음, 승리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 계셔서 또 우리가 서로 힘이 되어서 사단의 모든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늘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순종하고자 하는 선택을 했을 때 늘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배웠습니다. 주님, 힘들고 어려운 또 사단의 유혹이 있을 때마다 천사들을 통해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무엇보다 주님의 보혈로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제거하셔서 저희가 늘 주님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며 승리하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움 없이는 저희가 오늘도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연약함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힘들고 지치고 또 질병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능력의 발로 붙드시고 또 그들이 그 어려움을 통하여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우리를 온전히 사랑하여 구원하시는 주님 계심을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치유함을 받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은 수능이 있습니다. 그동안 준비한 주님의 자녀들, 또 특별히 송수복 집사님의 외손자 외손녀 한소리와 준소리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내쫓고 또 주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로 교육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충만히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